샬롬. 지금 토라의 관점으로 본 코비드-19 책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마지막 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까지 하신 말씀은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란 것을 제가 굉장히 이 책을 보면서 실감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 책을 보고 계시든 아니든 이 신앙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귀한 인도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책에 대해서 앞부분에 이제 영상에서 나온 부분들도 겹치지 않은 거라든지 이렇게 나눠드릴 것을 나눠드리면서 더 이렇게 좀 바르게 견고하게 세워지실 수 있도록, 알아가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는 그런 것도 있고, 책 내용을 좀 나눠드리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그런데 앞부분에 첫 머리에 있었던 부분을 나눠드렸고, 이번에는 이 단원이 1단원에서 9단원까지 보는데 페이지가 굉장히 많아요. 한 단원씩 막 40 몇 페이지씩 되고 거의 50페이지 되고 하는데, 그 중에서 좀 어떤 부분들을 조금씩 티칭해 드리면서 책 읽으실 때 알고 술술 조금 이렇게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저도 배워갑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전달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같이 이렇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시간들이고요. 1단원에 보면은 성막에 대해서, 성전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부분이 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성전에 대해서 우리 교회에서 많이 익숙하게 다뤄지지 않았던 부분들이죠. 그래서 좀 그게 참 아쉬워요. 이제 저는 그런 것들을 미리서 좀 알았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마음에 그려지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어쨌든 이 성막이 처음에 아브라함부터 계속 장막하면서 등장하고 계속 끝까지 성전, 성막, 또 내 안의 성전, 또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지는데도 그것을 또 성전, 성막으로 말씀하시면서 지금 풀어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는 것, 원래 아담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었던 것을 사실은 그거 회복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항상 어그러진 것을 회복시키시는 데다 맞추셨는데, 결국은 천년왕국도 처음 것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것도 그렇고, 아담이 원래 우리 이 모습 아니었잖아요. 예수님도 그렇고 신령한 몸으로 회복된다는 것도 어떤 면에서 보면 에덴의 회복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런 회복의 단계로 보면서 이 땅에 처음에 그렇게 망가지지 않았던 그 땅 회복, 그것을 지금 성막을 짓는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가는 과정 가운데 어떤 사람이 성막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이며 성막 짓는다는 것은 어떻게 짓는 것인지, 우리는 눈으로 보이는 어떤 건물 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같이 거하는 그런 곳을 성막을 짓는다, 이렇게 설명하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것을 향해서 가는데 처음에 지금 성막 부분부터 나누고 있는데요. 이것도 페이지가 많아서 어느 부분 부분만 제가 일부만 알려드리고 같이 읽어 가시면서 아시도록 하시고, 또 책이 없더라도 이 부분에서 마지막 때 이렇게 되어져야 되는 거였나 하는 것들은 잡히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휴거와 열처녀 비유를 알려드렸는데 거기에서 보면 굉장히 생소한 부분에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알았던 것들에서 다른 부분, 우리가 하늘로 어디로 가는 줄 알았더니 예루살렘으로 가서 천년왕국으로 이어지는 이런 것이 너무나 성경적인데 처음 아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놀라운 거죠. 그런데 지금 그 부분들이 바뀌어가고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질 것에 대해서 마음의 눈이 열리면 천년왕국과 더불어서 계속 새하늘과 새 땅까지 이어지는 그런 그림들이 잡힐 것입니다. 저도 굉장히 그게 궁금했어요. 천년왕국은 도대체 어디서 이루어져? 공중에서 이루어지나? 이런 어떤 것들을 알지 못하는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막연하니까. 근데 지금 이게 다 열리니까 오히려 알면 술술술 쉬운 거를 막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굉장히 앞으로 이 메시지 안에서 마지막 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사역들을 보든지 무엇을 보든지 이 중심으로 가는 것을 통해서 다른 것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큰 그 그림 안에서 이렇게 가는 것이구나 하는 것들이 보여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좀 보도록 하는데요. 이제 이 땅에 성막을 짓기 위한 그런 메시지로 쭉 풀어주시는데, 모세도 그랬듯이 하늘에 있는 왕국을, 하늘에 있는 성막을 이 땅 가운데 실제로 모형으로 그려냈잖아요. 지금 우리도 앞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거하셔야 되는데 이 세상 자체가 성막이라고 그림을 그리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자체가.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오셔서 거하면서 우리와 함께 살아갈 그 성전을 이 땅에 짓는 그 역할을 우리가 맡았다는 거예요. 초청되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어떤 사람들이 되어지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배워가야 되겠죠. 그래서 하늘에 있는 그 모형, 하늘에 있는 그 재료들을 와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데에다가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지어져 가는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보여준 것이 사닥다리, 야곱의 사닥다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사닥다리를 오르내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을 천사들로 생각한데 그게 아니라 오르기 때문에, 먼저 오르기 때문에 지상에서 있는 메신저들이다 해서 우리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로 통해서 위 하늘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가? 그 사닥다리는 메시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들 많죠. 보혈도 있고 이름도 있고 또 두 왕국을 연결하는 사람인데 예수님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라고도 볼 수 있고 또 기도, 성령으로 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늘에 있는 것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죠. 우리가. 그렇게 사닥다리의 역할이 그러면서 또 사닥다리가 무엇로 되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토라이다, 언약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사닥다리를 오르는데 단계별로 어느 지점까지 오르는 그런 것이 있겠죠. 우리가 높은 단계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이 마지막 때에 어떤 현상들을 보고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능력, 역량이 결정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얼마만큼 오르고 또 내릴 수 있느냐, 이런 사람이. 그래서 사닥다리의 단계를 올라가야 하는데 이 단계들은 토라와 이스라엘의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이렇게 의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토라는 율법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안 지켜도 되는 거 아닌가? 예수님이 다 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분명히 말씀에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느니 이는 하셈 앞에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하시면서 민수기 18장 19절에 이렇게 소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을 맛을 잃으면 이렇게 버림받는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은 변치 않는 언약인데 우리가 이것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 차원보다 더 그 이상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느냐 아니면 또 이스라엘 언약 안에 사느냐 이거라는 것이죠. 이 안에 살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사닥다리를 오르고 내리고 할 수가 있냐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 왕국을 이 땅 가운데 건설할 수 있는데 이바지하는 사람이 아니고 사닥다리 단계에 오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당연하죠. 말씀대로 안 살고 언약 가운데 있지 않는데 그래서 이것을 그렇게 생각해 볼 때에 그러한 자가 되라는 말씀이고, 오르는 과정 가운데는 악의 세력과의 전쟁은 왕국 설립의 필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런 방해 세력들이 있을 것을 알고 가야 되고, 성경의 이게 중요한 그 패턴을 보면 패턴이란 거는 일정한 그 형태나 양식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이 성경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자꾸 말씀하시는 게 뭐 구전토라, 성문토라, 뭐 탈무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왜 그런 말들을 하는지, 그거를 왜 무시해서는 안 되는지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곧이곧대로 성경대로 다 하는데 성경도 오류 번역이 있다는 걸 알고, 또 왜 우리가 굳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맡겼다 했을 때는 그들에게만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봐도 정말 그래요. 도저히 알 수 없는 부분을 유대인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해 주면 그때서야 아 하고 아는데 그만큼 다르다는 거 인정하지 않으면 그들의 도움을 못 받는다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8장 23절. 지금은 그때잖아요.
이거를 굉장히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배울 자세가 되는 사람이 마지막 때는 유대인과 연합이 되어지고 그 정말 하나님의 신부로 한 새 사람으로 되어지는, 또 하나님의 지금 하늘 왕국을 건설하는데 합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지금 시적 언어만 있는 게 아니고 성경에는 코드나 힌트를 주는 것도 있고 그 수학적인 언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학적 언어인 히브리어 언어에는 그런 필수적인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답을 풀어내고 본질을 풀어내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접근을 해야 우리가 생각하는 성경을 아닌데 이거는 저 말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에서 제대로 되는 것들을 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닥다리 이야기에서 우리 임무를 위해서 지금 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늘의 것을 가져오기 위해서 그런 자격이 주어져야 되고 그런 걸 해야 된다. 또 중요한 지침사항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닥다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훌륭한 도구가 된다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그 왕이 자기 아들을 위한 결혼 혼인잔치에서 사람을 초청하는 부분을 말씀해 주십니다. 거기에서 예복을 갖추고 준비된 사람은 들어가서 그들과 그 같은 잔치를 벌이지만, 준비하지 않고 자기 일을 하다가 이제 예복을 준비되지 못한 사람은 쫓겨나는 그 장면을 여기서 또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하늘나라 왕국을 설립하는 이 가운데 굉장히 쉽지 않다는 거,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 말씀하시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런 결과가 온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성막 내용에서는 이 정도로 말씀하시지만 이제 그 내용들에 들어가다 보면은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어떻게 맞닥뜨릴 것인가가 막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는 이 땅 가운데 하늘 왕국을 짓는 사람들로서의 지금 초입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토라를 실천하고 건축 계획을 빠르게 실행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코19를 통해서 전 세계에 하나님 마지막 때 주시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굉장히 깊이 좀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과 모세가 장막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죠. 그래서 이들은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이것을 건축한 이유가 아브라함도 그렇고 항상 열방, 나그네들을 토라를 가르치고 그들을 영접하고 대접하고 해서 그들과 같이 이렇게 같이 동행하는 이런 것을 목적으로 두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로 인도하는 역할을, 아브라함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이런 그들의 역사 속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주면 놀라워요. 우리는 그냥 아브라함을 그 단면만 살짝 봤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영상에 이제 올라가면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님이 항상 이제 우리 마음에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이런 차원으로 왕국 건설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것 가운데 아브라함, 모세 이 뜻을 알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을 하고 걸을 수 있었는데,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브라함이 그 할례 받고 3일째 되는 날이 가장 아픈 날인데도 그날도 장막에 가서 그런 떼약빛에서 나그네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했던 장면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그날 이제 표현을 하기를, 여기서 표현을 하기는 그날 그렇게 하나님이 찾아가셨는데 그때 그 내면이 치유되고 하나님이 어떤 것들을 선물을 주신 것이 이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교훈을 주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마지막 때 말라기에 보면 용광로 같은 날이 이르리니 그 아브라함이 떼약볕에서 이방인들을 대접하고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습과 우리를 지금 빗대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런 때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어떤 것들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그 역할을 감당한 자들에게는 그와 같은 공동체든 개인이든 치유하는 광선이 있어서 우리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임할 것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야기해 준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이 부분까지는 이제 앞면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왕국이 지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만 해도 놀라운 우리에게 은혜예요. 이것이 열어지고 마음이 열려진다는 거, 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오시는구나, 이런 것들이 지금 방향이 정확히 잡히는 것만 해도 큰 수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배워질 것을 이렇게 단계별로 알아가면은 정말 마지막 때 이 세대에 일어나는 일들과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정확히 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그래서 미혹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확히 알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와 같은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샬롬.